안녕하세요. 제천시가족센터 교육장 다옴센터를 소개합니다. 다옴센터는 다문화 가족과 지역 주민이 함께 소통하고 성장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다옴센터는 제천시의 외국인 정착 지원 사업 활성화를 통한 인구 감소 문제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하여 추진된 사업입니다. 2023년 12월부터 리모델링 및 증축을 진행했고 2024년 9월 9일에 개관식을 하였습니다. 지역 사회와 다문화 가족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1층에는 다문화 체험관, 다문화 가족 교류 소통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문화 체험관에서는 다문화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과 함께 국가별 전통문화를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험관 옆에는 다문화 가족 교류 소통 공간 다가온이 있습니다. 다문화와 비다문화 가정의 소통 융합의 공간으로 자녀 돌봄, 결혼이민자 자조 모임, 자녀 성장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2층은 4개 교육실과 온라인 강의실, 컴퓨터 교육실, 육아정보 나눔터가 마련되어 있어 한국어 교육, 컴퓨터 교육, 육아정보 공유까지 한자리에서 가능합니다. 현재 센터 한국어 교육은 사회통합 프로그램 1에서 3단계 및 결혼이민자 역량 강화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아정보 나눔터는 이민자들이 자녀 돌봄 및 정보를 나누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컴퓨터 교육실은 이민자들이 취업에 필요한 기본적 한국문서 작업 기술 등 습득하는 장소입니다. 또한 컴퓨터 모니터를 접으면 바로 미싱을 배울 수 있는 기술 교육실로 변신합니다. 3층에는 요리 교육장이 있는 교육 및 커뮤니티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결혼이민자 생활요리 수업 및 지역주민과 함께하는 나라별 다문화 요리 체험, 이민자 나라 모임 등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변신된 제천시 가족센터 교육관 다옴센터 어떠셨나요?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따뜻한 공동체를 경험하고 싶다면 다옴센터에서 함께하세요.
다음센터에서 만나요.